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믿음의 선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인내함으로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였습니다. 그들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사랑으로 낮아지셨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낮아짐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온전케 되며 우리 앞에 있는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